안녕하세요. 오늘 고메스퀘어 왔어요. 오늘 여기는 배곧 고메스퀘어입니다. 딱 있죠? 이게 뭐야? 이렇게 가로수가 많아요. 오늘 여기다 과일들이 쭉쭉쭉쭉 수박들은 사람들이 많이. 자, 생선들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초장.
초장이요? 초장은 저쪽이 끝에 있어요. 여기 있네요. 저기 이렇게. 그리고 따라라라따따 찜패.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만두예요. 만두들. 만두. 그리고 저저저 마파두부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많네요. 여기는 고메스퀘어였습니다. 매장이 엄청 크죠? 딱 100분의 만찬. 가격은 이렇게 넓어요. 오늘 상만이가 소개할 곳은 고메스퀘어였습니다. 자, 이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